안녕하십니까, 난초호야입니다. 오늘은 1월 11일 목요일 오후 방송입니다. 오후에 10분을 준비하였습니다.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하고 천천히 난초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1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1번 뿌리 좋고요. 자, 좋습니다. 자, 이거는 자, 이거 한번 보십시오. 밴이 전체 다 둥근 밴입니다. 둥근 밴. 자, 백불뚜기 밴입니다. 3반입니다. 1번은 입변 3반입니다. 두 촉이고요. 쫑대 하나 있고요. 크기는 11cm, 넓이는 0.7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내가 봤을 때, 이거 말고도 약간, 이거 보십시오. 밴이 약간 나사키도 약간 둥글둥하고요. 자, 이 밴 한번 보십시오. 밴, 백불뚜기 밴으로 완전히 변동했습니다. 그리고요, 제가 이걸 어제는 두 가부를 샀는데 한 가부는 아직까지 영상에 안 올렸는데, 여기 산채에서 나가고 떼갖고 한 가부 한 가부 떼놨는데 이것도 밴이 있는 식으로 됐는데, 지금 그 키운 사람이 3대째, 그렇게 3대째 이런 식으로 둥근 밴으로 변한다고 3반에 이런 식으로 잘 나오고요. 3반도 둥근 짝밴에 둥근 밴이고요. 이런 식으로 3반이 백불뚜기 밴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완전 백불뚜기 밴입니다. 이거 밴이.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완전 둥근 밴에 백불뚜기 밴입니다. 그리고 이거 약간 줄나사도 있는 것 같고요. 약간 줄나사도 있고요. 밴이 이런 식으로 약간 줄나사도 있습니다. 3대째는 더, 이거는 더 변하게 정도로 짝변에. 자, 이거 한번 백불뚜기 한번 보여줘. 이걸 화면상으로 비치는가 못 비치는가 모르겠는데 완전 백불뚜기, 예, 3반입니다. 자, 난초 엄청 좋은 난초네요. 변동해 갖고 변이가 됐네요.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이거 나사키도 약간 석 있고 백불뚜기 변에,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1번 입변 3반 두 촉에 쫑대 하나에 금액은 12만원입니다. 2번 뿌리. 자, 2번 뿌리입니다. 자, 2번 뿌리. 자, 2번 뿌리.
2번은 입변 서산반입니다. 자, 엄마 촉에는 자, 서산반이고요. 두 촉이고, 크기는 10cm에 넓이는 0.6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산반이 항산반이 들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끝으로 항산반이 엄마 쪽에 서반도 들고 끝으로 들어 있고요. 요번에는 이런 식으로 서반이 쫙 들었네요. 밴도 까랑까랑하고요. 이것도 서반이 들었고요. 자, 치마 6번 짤막하게 이런 식으로 딱 산반도 들었고요. 서산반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서반은 잘 예쁘장하게 서산반이 잘 들어서 끝으로 산반도 물려있죠. 그리고 노랗게 줄무늬도 대쪽으로 쫙 가있네요. 진청에. 자, 서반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서산반입니다. 자, 깨끗하죠. 자, 2번 입변 서산반 두 촉의 금액은 10만원입니다. 3번 뿌리 엄청 많습니다. 약간 탄현상 있는데 뿌리는 좋고 자마도 한 개 붙어 있고요. 자, 좋습니다. 뿌리 약간 탄현상 있습니다. 그럼 뿌리는 많고 좋습니다. 자, 제왕입니다. 제왕. 완전 강엽의 제왕입니다. 3번은 명명품 제왕입니다. 제왕. 상작이고요. 상작입니다. 두 촉이고요. 크기는 14cm에 넓이는 1.2입니다. 1.2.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야, 이 호에서 약간의 호를 타고 있는 거 보이시죠? 호에서 와, 또 잘 켜네. 여도 호가 끝으로 쫙 조금 걸려 있습니다. 호가 이런 식으로 조금 걸려 있는데, 요번에 이 중투로 빠져보고 완전 강엽에, 이거는 상작입니다. 강엽으로 제왕이 나왔네요. 잎도 6입장, 6입장이고요. 입장이 6입장이고 5입장인데 이런 식으로 강엽입니다. 이거 보십시오. 밴이 엄청나게 큽니다. 이거 보시면. 자, 완전 강엽으로 나왔네요. 잘 키웠네요. 자, 어제 키우는 거 잘 키우시는 분이 잘 키웠는데 이런 식으로 약간 호에서 이런 식으로 제왕에 자, 터졌네요. 완전 강엽입니다. 중투로 빠졌네요. 중투로 완전히. 자, 3번 명명품 제왕 상작입니다. 두 촉이고요. 금액은 17만원입니다. 4번 벌브 하나 있고요. 뿌리는 깨끗합니다. 자, 벌브 하나 있고요. 아직 신 하나 안 달렸네요. 자마는. 자, 서반입니다. 진청의 서반입니다. 밴도 짧고. 자, 4번은 입변 서반입니다. 서반이고요. 한쪽에 1벌버 있고요. 크기는 10cm에 넓이는 0.6입니다. 자, 야, 처음엔 저는 백록인 줄 알았는데, 자, 이런 식으로 서반에 백색이 잘 들어갔습니다. 전체적으로. 자, 여기서도 속에서도 백색이 나오고요. 잎도 짤막짤막, 치마잎도 짤막짤막한 상태에서 여기 끝에도 색깔이 들었네요. 여기도 치마잎에도 색깔이 약간 나오고 있고요. 자, 근데 엽새가 백록 같이는 안 돼서 제가 좀 아쉽습니다. 근데 무명치고는 엄청 색깔도 좋고 잘 나왔네요. 자, 이 색깔 한번 보십시오. 여기도 한번 돌려볼게요. 난초는 무명치고는 색깔은 잘 들어가고 잘 백서반에 잘 나오고 있는 난초입니다. 여름 탄력 한 붙일 법만한 난초이네요. 색깔이 잘 나와서. 자, 4번 입변 서반 한쪽에 1벌버의 금액은 15만원입니다. 5번 뿌리 가다나에 나무랄 데 없이 이렇게 않네요. 저 성장점도 살아있고요. 자, 뿌리. 자, 아직까지 자마는 아직 안 보입니다. 자마는 아직 보이질 않고요. 자, 배뿔뜨기 3반입니다. 자, 항산반입니다. 자, 배뿔뜨기 항산반입니다. 5번은 두암목의 3반입니다. 두암목의 3반이고요. 두 촉이고요. 크기는 12cm에 넓이는 0.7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이 난초가 두암목 이런 식으로 오가져 있고요. 자, 3반에가 둥근 면입니다. 둥근 면으로 이런 식으로 3반에 쫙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둥근 면으로 3반에 이런 식으로 쫙 들어가 있습니다. 3반입니다. 자, 여기도 엄마 쪽에도 아직 3반에 이런 식으로 쫙 남아 있고요. 자, 여기도 3반에 이런 식으로 둥근 면에 3반에 남아 있습니다. 자, 여기도 3반에 조금 들었네요. 자, 이런 식으로 3반의 전진 쪽에는 여기 보시면 속에서도 3반에 이런 식으로 잘 들고 약간 큰 놈과 서반기도 있는 것 같습니다. 서산반 같기도 하고 일단 3반입니다. 면도 딱 오가져 갖고 좋은 3반입니다. 배뿔뜨기 3반, 배뿔뜨기 3반입니다. 자, 5번 두암목의 3반 두 촉에 금액은 12만원입니다. 6번 뿌리, 6번 뿌리도 요렇고요. 자, 서반입니다. 자만 한 개 붙어 있네요. 자, 6번도 입변 서반입니다. 서호반입니다. 서호반. 촉수는 두 촉이고요. 크기는 12cm에 넓이는 0.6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밴이 이런 식으로 딱 오가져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오가져 있고요. 여기도 밴이 딱 오가져 있고요. 엄마 촉입니다. 잘 들어갔고, 저 요번 신화촉에도 이런 식으로 밴이 오가져 있고요. 밴도 좋습니다. 근데 보십시오. 속에서 노랗게 이런 식으로 속에서 서반이 올라오는 난초입니다. 자, 여기도 엄마 촉에도 서반이 잘 들어있고요. 자, 서호반입니다. 서호반. 자, 이런 식으로 잘 들어있습니다. 자, 여기도 잘 들어있고요. 색깔이 잘 들어 속에서 잘 올라오고, 치마잎도 딱 탁 오가져가 붙어 있고요. 밴도 진청입니다. 서호반 난초 참 좋습니다. 좋은 난초입니다. 자, 색깔도 잘 나왔네요. 6번 입변 서호반 두 촉에 금액은 20만원입니다. 7번 벌버 있고요. 자, 자만 아직 없네요. 자만 아직 없고요. 자, 뿌리는 약간 탄해서 그리 좋지는 않습니다. 제가 싸게 내겠습니다. 오리지널 호피반입니다. 호피반. 자, 7번은 호피반입니다. 색깔 좋습니다. 호피반 두 촉이고요. 크기는 12cm에 넓이는 0.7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색깔이 멋지게 다 색깔이 전 입장 다 묻어 갖고 있는 난초입니다. 자, 입장마다 색깔이 안 묻은 적 없고 치마잎도 이렇게 잘 오가져 있고요. 여기도 잘 오가져 있습니다. 전체도 잘 오가져 있고요. 호피반. 자, 입장마다 다 색깔이 잘 들었네요. 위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색깔이 잘 들었습니다. 자, 옆에서도 한번 보여드리고, 밴도 까랑까랑한 밴입니다. 호피반. 자, 이런 식으로 호피반 무늬가 잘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 7번 호피반 두 촉의 금액은 13만원입니다. 8번 뿌리. 자, 이렇게 않고요. 자, 신앙에 달려 있고요. 자, 멀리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8번. 8번은 금계 노코라는 노코로, 일단 노코로 올게요. 촉수는 3촉이고요. 크기는 12cm, 넓이는 0.6입니다. 자, 가까이서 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전체 다 입이 이런 식으로 다 되어 있고요. 여기도 좀 흰색으로 쫙 노코식으로 쫙 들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노코식으로 다 들어가 있는 난초입니다. 자, 위에서도 한번 비춰볼게요. 자, 이거는 약간 금계식으로 나왔고요. 이거는 노코식이고요. 자, 색깔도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잘 이건 노코에서 금계로 약간 금계로 터졌네요. 자, 8번 금계 노코 세촉의 금액은 10만원입니다. 9번 뿌리. 9번 뿌리 자마도 한 개, 자, 뿌리도 나고 있고요. 저 자마도 한 개 붙어 있고요. 자, 뿌리 됐습니다. 자, 뿌리. 자, 단엽성이라 해야 돼. 서반에 묻혀 있고요. 엄마 쪽에. 여기도 서반에, 신화 쪽에 서반에 쫙 올라오고, 밴도 짧은 밴에 딱 붙어 있네요. 자, 단엽성입니다. 아직 이거는 꽃을 못 봤고요. 자, 9번. 9번은 단엽성의 서반입니다. 촉수는 4촉이고요. 크기는 11cm, 넓이는 0.6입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꽃은 못 봤습니다. 자, 보십시오. 자, 이런 식으로. 자, 이건 엄마 촉입니다. 엄마 촉에 이렇게 서반에 좀 약하게 이렇게 걸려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밴이 까랑까랑합니다. 단엽성이니까 이런 식으로 까랑까랑하겠지요. 밴이 다 전체 다 오가져 있습니다. 끝으로 다 오가져 있고요. 여기도 잘 오가져 있고요. 자, 요번 신화촉에 보십시오. 신화촉에 이런 식으로 힘을 받아는가 서반에 이런 식으로 잘 터졌습니다. 여기도 잘 터져 있고요. 자, 너무 멀나. 자, 이런 식으로 다 터져 있습니다. 또 보십시오. 야, 종자 엄청 좋은 종자네요. 치마에 한번 보십시오. 둥근 밴으로 딱 오가져 있고요. 둥근 밴은 여기도 딱 오가져 갖고 있고요. 이거는 치마에 보면 완전 둥근 밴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속에서 서반이 쫙 올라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밴이 까랑까랑 밴입니다. 완전 단엽성께는 까랑까랑 그지. 이것도 다 엎어져 있고요. 오가져 있습니다. 오가 전체 다 오가져 있는 난초입니다. 난초가 엄청 좋다. 일단은 아직까지는 꽃을 못 봤습니다.
9번 단엽성의 서반 내촉의 금액은 20만원입니다. 10번 뿌리가 좀 안 좋습니다. 근데 사는 데는 안 지장 않고 새까만데 탱글탱글합니다. 자, 자마도 한 개 붙어 있고요. 여기 자마도 한 개, 벌벌은 깨끗하네요. 뿌리는 좀 잘록병이 걸리는가 좀 짧습니다. 잘 키우신 분이 가져가시면 좋겠네요. 자, 이거 건개입니다. 건개. 건개. 자, 제가 뿌리가 안 좋아서 싸게 내겠습니다. 자마도 한 개 붙어 있습니다. 자, 10번. 10번은 건개 3반입니다. 오리지널 건개 3반이고요. 내촉이고 크기는 10cm, 넓이는 0.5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건개 이런 식으로 신화촉은 다 건개로 나왔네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여기도 붙어 있는데 여기서 가운데서 신화가 붙었습니다. 여기도 건개로 나왔고요. 자, 이런 식으로. 요번엔 다 둘 다 건개로 이런 식으로 다 터져 있습니다. 건개로 다 터져 있고 이런 식으로 이것도 건개로 잘 나와 있는 난초입니다. 양쪽으로 이런 식으로 건개로 다 나와 있네요. 엄마촉하고 이것도 엄마촉이고 이것도 엄마촉이고 이거는 두 개 다 신화고요. 건개로 터진 건 다 두 개 다 신화입니다. 신화. 뿌리만 좋으면 갈라도 되겠는데 가르지 말고 힘을 받쳐 갖고 건개로 계속 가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건개가 잘 나왔습니다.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신화쪽도 건개가 잘 묻어 있고 이것도 건개가 잘 묻어 있습니다. 10번 건개 3반 내촉에 금액은 16만원입니다. 이걸로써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하고 전체 다 나눠 소개해 드렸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나 문자로 꼭 부탁하고요. 그리고 난초호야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좀 부탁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